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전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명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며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저마다 사람들에게는 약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잘하지 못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성격적으로나 연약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도 하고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이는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연약함이 드러났을 때 이해해주고 덮어줄 수 있습니다. 같은 공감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의 연약함이 드러났을 때에도 주변의 사람들이 비록 미안함은 내가 가지고 있지만 이해해주고 품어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이해해주고 품어줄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을 다독이면서 그래도 이해해봐야지 스스로를 독려하지만 그렇게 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로남불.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자신의 실수를 결코 인정하지 않는 사람. 누구나 연약함을 가지고 있지만 자신의 연약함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지도 못하는데 다른 사람의 모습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 우리는 이런 사람을 만나면 마음에 불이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 앞에 선 사람이 지금 생각난 그 사람이 아니라 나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잠언 13장에는 여전히 수많은 지혜의 말씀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반복되는 메시지가 들립니다. 1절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의 훈계를 듣습니다. 그러나 거만한 사람은 그 훈계를 듣지 않습니다. 10절도 보겠습니다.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가 지혜가 있다. 13절, 18절도 마찬가지입니다. 24절에는 비교적 더 잘 알려진 말씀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반드시 징계해야 한다는 말씀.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모가 자녀를 징계하지 않으면 그는 자신의 결함과 잘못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결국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은 그런 사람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 살 수 있습니다. 나의 생각만이 옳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권면을 듣지 않는 것이 진리를 수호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듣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더 나아가 이런 모습이 종교인들에게서 더 심각하게 나타나기도 한다는 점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지적하고 권면했을 때 그들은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면 마치 시험을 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이런 말을 듣는 이유는 이 타락한 세상에서 그런 비판과 정죄가 나한테 다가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모습은 굳건하고 순결한 신앙을 지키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이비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빼오는 것이 힘든 이유입니다. 우리는 한 번 옳다고 받아들인 것을 되돌아볼 줄 모릅니다. 자신의 틀렸음과 결점을 곧이곧대로 대면하기를 싫어하는 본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본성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우리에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민낯을 드러내셨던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셔서 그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대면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신의 모습을 대면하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겸손과 지혜를 받고 소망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교만과 어리석음이 만나 자신을 돌아볼 줄 모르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지혜가 만나 나 자신을 투명하게 드러낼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가르치시는 하나님, 우리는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는 교만과 어리석음에 쌓여 있습니다. 교만으로 우리 자신만을 옳다고 여기며 어리석음으로 내가 가진 것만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훤히 드러내 주십시오. 그래서 나의 진짜 모습을 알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과 지혜를 되찾아 다른 이들 앞에서도 겸손과 지혜로 서게 하시고 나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겐 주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